내가 다 싸잡아 먹었어. 저기 뭐야, 아무것도 없어.
보자, 보자.
레이더가.
레이더 없다. 에딘이 설마 미치 <laughs> 하고서 또 이것도 변태 세팅으로 오진 않겠죠? 심화 하바.
나 A로 다이렉트로 들어갈 거야.
일단 구축은 서로 비등비등하다.
알았어. 나 그러면 저쪽으로 갈게. C로.
저도 C로 가야 되겠어요. 이 맵은 C가 더 무게를 많이 둬야 돼. A로 가면 딜도 못하고 완전 망해요. 그죠? 선패.
나는 C에 캡을 들어갈 테니까 레비는 발광을 하고 돌아다니도록.
저도 같이 발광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자체 발광.
전 자체 발광이지 태양광. <laughs> 가면 이제
지랄 발광이 아니고 자체 발광을 해야 돼.
저는 태양광이에요 이거 쌍전타라. <laughs> 애들이 보면 바로 쏜다고 이제 탐지 때문에.
아니, 어떻게 뉴올이 펜사보다 더 안 좋아 보이지? 아씨.
유올이 더 좋아 펜사보다는.
바꿔번 해서 다행이긴 한데.
그러니까 모든 배는 full up을 했을 때 이제 진정한 그 능력치가 나오지. 스톡일 때는 어쩔 수 없어. 힘들어. 딱 이제 full up 시켜놓으면은 정말 좋아. 갑배가 돼 뉴올도.
배가 원래 그래 늦거예요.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천천히 가는 거예요.
전함이 몇 대야, 여기.
나 레이더 아니다. 스모크다.
예, 배가 왜 그리 늦어요?
가속기 키고 가는데 그래.
아하, 막 답답해 죽겠다, 마.
아, 나 형님 유람 댕긴 줄 알았잖아요 지금. 어디 낚시
룰루랄라 룰루랄라
안 돼, 안
<laughs>
룰루랄.
돼.
낚시배인지 <laughs> 유람하러 가는 건지.
어,
아, 좀 있으면 스파트.
나 배 돌려서 딴 데로 가버린다.
따라가다가,
아, 망했다.
아, 알았어.
예?
아, 또 형님 또 바로 또 그 협박을 하네.
아,
치사하게. 아.
딴 데로 가봐요. 똥차발에 불려버리게. <laughs> 지금 짠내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거기는 안 돼요. <laughs>
<laughs> 민감한데 안 돼요. <laughs>
아, 죽었다. 아, 벽에 박았어.
하바다.
가다라.
아, 나 탐지.
하바다.
무시, 무시. 가봐, 무시, 무시, 무시.
나 탐지요. 저 탐지된 거 보니까 구축인가 봐요. 가까운데.
아, 후축 있어.
아,
예.
몬타나도 있고.
못 샀다.
탐지 지어졌다.
오케이. 나는 계속 탐지.
이건, 오, 몬타나한테 제대로 맞았어. 씨. 복수로 했는데.
나 두가 올라, 올라, 올라.
내가 옆으로 나가갖고 설치게. 콩코로 있다.
쏠 수 있을 때 많이 쏴놔라, 이놈들아.
콩코로 있다. 콩코로.
쏴봐, 쏴봐.
콩콩.
콩코로도 태워주고. 쏴봐, 쏴봐. 콩코로 속도 줄였어요. 줄였어.
이놈
심하, 심하, 심하.
이놈 새끼야.
아,
아, 뭐야. 저 야마토 몬타나 봐라.
몬타나 뺐어요, 지금. 콩코로 내려온다. 좋아. 태워달라고 막 내려온다.
야, 스타야, 못하나, 스파.
이거 콩코로부터 여기 죽이려고요. 이거 너무 위협적으로 계속 내려오는데요?
오케이.
콩코로부터
간다.
콩콩.
네, 콩코부터. 근데 이게 피탐지가 좋아갖고 계속 보였다 안 보였다 안 보여.
콩콩 후진 중.
콩코로 투불. 콩코로 어뢰 맞겠는데?
어뢰 맞았어, 콩콩.
어뢰까지 맞았어. 투불에 어뢰 맞았어요, 지금. 또 맞았어.
한 방, 두 방. 콩콩 전진 중.
콩코로 오기 전에, 좌우, 좌우, 좌우.
예.
뭔데 내가 레이더 걸리지?
좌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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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우.
좌우. 히덴 좌우 다 있다.
네. 나 철갑 장전해놨어.
어이씨. 힌덴 거에 걸렸어. 아, 네. <laughs> 쟤 불나갖고 콩콩 지금 열심히 타고 있어.
네, 저도 지금 막 불 계속 올라가고.
그러니까 침수됐는데 불나갖고.
침수의 불까지. 콩코로 죽었는데? 죽었네.
잡았어.
나이스. 응징해버렸어. <laughs> 죽어갖고.
카바로 105장.
그 다음 몬타나.
야, 애들이 숨을 섬에 딱 붙어가지고 채 근접으로.
힌덴인데. 엄청 가까운데 힌덴인데?
야, 가운데 힌덴 잡아줘.
네, 가운데 지금 쏘고 있어요.
목표 지정에 애들 보고 쏘라고.
심하 이거 죽이려고.
전함대 목표의 화력 지원을 요청한다.
뭐야?
심하 앞에 있어, 지금 심하 앞에. 조심하세요, 형님. 심하 앞에.
나이스.
삭제됐어. 나이스.
자식이 리얼해 맞을까봐?
아, 하바루, 우리 하바루 너무 뒤에 가서 논다.
몬타나, 몬타나,
누가 제가요?
<laughs>
아, 최전방인데, 그래도.
어?
몬타나, 나 신경 쓰일 것 같아. 몬타나 걸레 돼버렸다. 뭐에 맞았지?
우리 대선이가 걸레 만들었어.
씨발.
심하, 심하.
아, 뭐야, 이거.
치마한테는 철갑 써. 봐봐.
고폭 녹아요.
고폭이 찰지게 녹아요, 저거.
정찰기 복귀.
주사 몬타나.
저 연막 안에는 뭐가 쏘는 거야? 연막 안에.
아, 모나코 계속 올라가네. 나도 올라가지 마지.
어, 아까.
아, 저쪽 진짜, 야마토 진짜. 때려주고 싶네. 우리 야마토.
전 함대 아군을 보호하라.
저쪽에 있는.
나를 안 쐈어.
적 전함을 격추했습니다.
심마.
전 함대 해당 지역 점령을 시작하라.
가바람이네.
예.
심마, 여기 있어, 여기.
케바로 가야 되겠다.
주목, 적의 위치를 보고하라.
좌우도 잡으러 가자. 나이스.
오케이.
어머, 우리 대선이 잘 쏘네.
네, 잘 쏴, 잘 쏴. 대선이었 쏜 거예요?
어.
내비가 들어가줘야겠다.
예, 들어갈게요.
자, 리슐레 쏴봐. 쏴.
우리 세 개 다 먹혔어, 캡.
아, 리슐레 안 쏴. 쏴야지.
아, 저 야마토 자식.
리슐레가 고폭을 쏘네.
어뢰 정면 출현. 어뢰 우현 접근.
하바. 하바 쏴줄게. 이런 건방진 하바를 봤나. 근데 아직 뒤가 살았네. 하바. 아니라고.
저 야마토 죽었네.
하바 엔진 나갔어요. 하바 엔진 나갔어. 그렇지. 넌 엔진 나갔을 때 죽여야 돼. 리슐레. 아, 리퍼블릭. 야, 리퍼블릭 <laughs> 고폭 쏘주네. Thank you.
역전 가자, 역전.
전 함대 목표에 화력 지원을 요청한다.
역전
대선이 있게 생겼다. 아, 저걸 다 빠져나갔어. 저래를 대선이.
리슐레 잡고 심화 때려잡고 하면 되겠다.
어뢰 우연 접근 중. 정찰기 출격.
또
영구영. 73,000 딜했어.
가자 가자 가자.
야, 나 니 안 쐈는데 니는 날 쏘네. 아이씨.
충무.
못 쏴요 저게.
전 함대 목표에 화력 지원을 요청한다.
슐레가 포를 안 쏴.
와, 심아 계속 그거하네. 스파다네.
제가 올라갈게요 형님.
아니, 지금 여기 있어, 여기, 여기.
거기 있어요? 예, 예. 내가 내 몸으로 스팟을 해야.
역전했다, 역전했다.
좀 쏘자 제발. 빨빨 쏴.
제 뒤에 포가 없잖아. 이런 젠장.
승리가 눈앞에 있습니다.
야,
정찰기 복귀.
내비 꿀 빨고 있어요.
어뢰 정면 출현. 전방 어뢰 접근.
내비 10만 딜 넘었지?
아니요? 이제 5만인데요.
예?
네.
뭐했어?
딜 못했어요.
아군이 앞서고 있습니다.
근데 점수는 많이 나오고.
아, 쟤 지대로 비비는데?
<laughs> 그러니까 나도 <laughs> 인정해줬어. 야, 비비기 장인 될라 그러나. 마지막으로 또 나를 쐈어. 이제 심화빨 가두리 양식을 또 가둬서 패 죽여야지 뭐.
어디지? 거기 있어요, 거기? 오케이. 나 지금 소나 켜놨어. 쭉쭉 가면 돼. 나한테 바닥 뛰어났네.
전방 어뢰 적중. 전투 종료까지 5분 남았습니다.
야, 저거 완전 리슐레도 쪼고 오고 제대로 쪼임을 당하고 있어요, 지금. 과연 어디로 도망갈 것인가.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왔다, 왔다, 나왔다. <laughs> 코 날아가는 거 봐.
아, <laughs> 아깝다.